저는 지금 제 여동생 시아버님 장례식 때문에 부산에 왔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장례식에는 슬픈 눈물도 있지만 그 이면에는 소망의 기쁨도 있습니다. 우리의 옛 조상들은 어느 민족 할 것 없이 사후세계를 믿었습니다. 이집트 카이로에 가서 제가 투탕카멘의 유물을 봤습니다. 참으로 엄청났습니다. 지금 한참 발굴되고 있는 진시황제의 무덤은 그보다 더 엄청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이 땅에서는 비록 텐트에 살았지만 죽어서는 화려한 무덤에 묻혔습니다. 과연 영원한 세계가 있을까요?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인간의 기원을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을 따라 창조하셨습니다. 우리의 이미지는 하나님을 닮았습니다. 우리의 본질적인 모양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계신 것처럼 우리는 영과 혼과 몸을 가진 존재로 창조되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진흙으로 인간을 아주 멋있게 만드시고 그 코에 생명의 숨을 후 하고 불어 넣으시자 그 순간 인간은 살아있는 혼이 됐습니다. 하나님의 빛이 그 순간 인간 속에 들어왔기 때문에 인간의 운명은 영원한 운명이 됩니다. 인간의 운명은 죽는 순간 완전히 갈라지게 됩니다. 인간의 몸은 흙에서 왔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갑니다. 인간의 영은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됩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에는 부자와 나사로가 나옵니다. 죽은 부자의 영은 지옥에서 고통을 당합니다. 죽은 나사로의 영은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있습니다. 지옥과 아브라함의 품 사이에는 엄청난 구렁이 있어서 건너가고자 하되 건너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흙으로 돌아간 인간의 몸은 어떤 운명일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그날 무덤 속에, 강 속에, 바다 속에 있는 그리스도 안에 죽은 자들의 몸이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큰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면 그리스도 안에 죽은 자들의 몸이 다 부활하게 됩니다. 혹시 그때까지 우리의 운명이 살아있다면 우리도 그 순간 순식간에 썩지 않는 몸으로 변화되어져서 공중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서 끌려 올라가지게 될 것입니다. 자, 결론 맺겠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은 이런 말씀을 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시간의 영역이 끝나면 영혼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인간이 영혼의 문지방을 넘어서면 결국에는 몸의 부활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이렇게 장례식장에 오면 우리의 영원한 운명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기도하며 생각해보게 됩니다. 우리의 운명은 이 땅에서 끝나지 않고 영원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 있을 때, 우리의 몸 안에 우리의 영혼이 있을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기회는 우리의 몸 안에 우리의 영혼이 있을 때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참으로 엄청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과 그 부활하신 것을 믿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다면, 인격적으로 그리스도를 만난다면 그 주님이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데려가시게 됩니다. 꼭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승리하시는 축복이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